자, 현재 스공 1141만 소마입니다. 주스탯이 힘이 27,000대고요. 보공이 283%, 방무 94%, 크리가 100%, 크뎀 63%. 아, 대리 작은 상관없어요. 대리 작은 안 보셔도 돼요. 어빌은 크리 30%고요. 드랍이 10%, 보고, 일반 몬스터 5% 이렇게 붙어있네요. 5차는 팔랑크스 8렙, 댄스 오브 문 크레센트 크로스 50렙, 솔루나 11렙, 오라에폰 21렙, 바디 오브 스틸 5렙, 셀레스티얼 25렙, 엘리시온 9렙 이렇게 찍어두셨습니다. 자, 방제 바꾸고 시작하겠습니다. 자, 데미안 먼저 갈 거예요. 대리작은 안 보셔도 돼요. 자, 시작해보죠. 네네.
지옥을 보여주마.
홍나님 추천업 감사해요.
추천 고맙습니다.
저는 컨트롤로만 따지면 난이도는 윈드브레이커가 조금 더 쉬워요. 그냥 난이도로만 따졌다고 봤을 때는. 글쎄요, 그거는 제가 비교를 안 해봐서 잘 모르겠네요. 뭐가 더 좋은지는?
멍준우님 추천업 감사해요.
추천 고맙습니다. 선콜 쉬워요. 쉬운 편이에요. 아, 뭐야. 날려버리네.
잠재령님 추천업 감사해요.
잠재령님 추천 고맙습니다. 목소리 안 좋아 보인다고? 엥? 좋은데? <laughs>
저리 좋은 목사 애벌레에온님 추천업 감사해요.
추천 고마워요. 방금 썼어요. 본캐 6만이요? 아니, 나는 아직 5만도 안 돼가지고. 5만대도 안 되는걸요.
이응시옷 이응님 추천업 감사해요.
이제 4만 찍었어. 에이, 해도 날렸다.
데미안 뒷낙서 2개? 거의 이제 웬만하면 2개씩 나오긴 하던데 운 안 좋으면 1개씩 나오더라고요. <laughs> 근데 평균적으로 2개씩 나오더라고.
아이유짱님 추천업 감사해요.
아이유짱님 추천 고맙습니다. 보스 사냥으로 따라서 나루랑 썬콜? 둘 다 좋아요. 둘 다 좋아요, 둘 다.
V탄님 추천업 감사해요.
추천 고맙습니다. 저 파티격이에요. 그것도 시간 거의 다 풀로 채워가지고 다녀요. 딱 저번에 한 7분 정도 남았더라고. 다시 보기 봤거든. 저번에 했을 때 7분 정도 남았어.
앙댕용님 추천업 감사해요.
앙댕용님 추천 고맙습니다. 그치. 아무래도 무적기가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차이가 좀 있죠. 급할 때 유용하게 쓰이잖아. 무적기가 있으면.
RSMB님 추천업 감사해요.
추천 고맙습니다. 아까는 윈드브레이커. 그쵸.
에그에게구액님 추천업 감사해요.
추천 고마워요. 아이! 끝물에 죽어버렸네. 오라 에어폰 쓰면요, 뭐가 좋냐면 그게 좋아요. 방무 깎아주는 거랑 그 뭐지? 최종 데미지 올라가거든? 해봅시다. 제발 들어가자마자 안 죽기만. <laughs> 제발. 가자. 아, 파티. 좋아.
트루프님 추천업 감사해요.
추천 고맙습니다. 네, 1패 무조건 이거 뭐냐, 다수기로 써야 되기 때문에 엘리시온 컷 안 나면 엄청 힘들어져요.
퍼털님 추천업 감사해요.
블래스터 받아요? 근데 제가 그거는 못해요. 더블팡 캔슬을 못해요.
템플님 추천업 감사해요.
더블팡 캔슬을 할 줄 몰라요. 그러니까 할 줄 모르는 거 아니고 할 줄은 아는데 shockwave cancel만큼 못해. 실제로 이렇게 막 보스에서 활용을 못하더라고. 보스에서 활용을 해줘야 되잖아. Shock cancel. Shock cancel은 돼요. 아, 헤드 날라갔잖아. 아니, 메가팡 쓸 줄은 아는데, 그러니까 보스에서 활용을 못해.
수아다님 추천업 감사해요.
추천 고맙습니다. 오, 9414생 고맙고. 감사, 감사.
맛있는 양고추님 추천업 감사해요.
아니요, 모바일로도 확인 가능해요. 내 아이템이라고 거기 들어가셔서 볼 수 있어요. 메르 할 때, 그치, 넣어야지. 스탠스 없는 직업들은 힘들어져. 넣어야 돼. 죽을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최대한 안 죽으려면 넣어야죠.
나루인크님 추천업 감사해요.
넣어야 돼요.
아니, 근데 본주님이 spec up을 많이 해놨어, 지금. 원래 나한테 맨 처음에 얘기했을 때가 2.0이었거든? 주스탯? 근데 그 사이에 2.7을 만들어 놓은 거야. 그래서, 뭐야? 어? 나도 들어와가지고 뭐지? 이랬다니까? 그러니까 내가 <laughs> 데리컨을 하도 많이 밀려있다 보니까 좀 일주일에서 2주 정도 걸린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그동안 spec up을 해버리시는 분들이 있더라고. 드랍 좀 낄게요. 그쵸? 카퍼플 데리컨 이제 받아. 방송국 공지에 써져 있어요. 얼마 안 남았는데 치워주시고요. 우리 눌러주신 분들 너무 고맙습니다. 자, 볼게요. 아이템. 아유, 너무 고맙습니다. 자, 템 보자. 고귀한 EPI 반지 11성, 힘9퍼, 에디 힘4퍼, 07이고요. 시블링 10성, 힘 12퍼,
컨실리티, 딩형, 세희형 1992, 화이트 큐라소, 멋진우, 하윤 꾸류고, 미들, 가비님 추천업 감사해요.
에디 010, 마이스터링 17성, 힘 12퍼, 에디 010, 023이고요. 마이스터 올마이티링 놀 5성, 013, 힘 30퍼, 유니크 에디고요. 08, 힘 26. 춥은 60에 올테 노퍼 성배입니다.
소주로가돌님 추천업 감사해요.
타일벨트 7성, 힘 30퍼에 에디, 유니크 022, 메커 15성, 힘 15퍼, 에디 힘 4퍼, 춥 62에 올테 5퍼. 올마이티링은요, 교환 가능한 반지류 원하시는 분들은 끼세요. 그러니까 교불 반지가 싫다 나는 그런 분들은 이벤트링 SS급 주얼링이라든지 벤저스링 이런 애들은 해도 작업을 해도 큐브 작업을 해도 팔 수가 없잖아. 그러니까 교환 가능한 아이템들을 원하시면 이런 걸 쓰죠. 그리고 놀장이 가능하고.
도미 18성입니다. 힘 30%, 에디 0 20이고요. 퍼인노템이네요. 카루타 모자 17성, 추업 48에 올텟 5%, 힘 21%, 에디 0 11, 올텟 2%고요.
데이지 벌처님 추천업 감사해요.
추천 고마워요. 마이스터 심불 18성, 추업 49, 힘 15%, 에디 힘 8%입니다. 아쿠아틱 8성, 힘 9%, 추업 48에 올텟 5%, 카루타 상이고요. 추업 84, 06, 힘 15%, 에디 011, 18성. 카루타 하이고요. 추업은 40에 올텟 6%, 힘 15%, 에디 011, 18성. 탈 신발 5성이시고요. 추업 68, 힘 18%, 에디 힘 4%. 여제 장갑입니다. 18성, 크리데미지 8%에 힘 플러스 1 3샷, 쌍레고요. 힘 7%, 0 12, 추업 40에 올텟 6%. 마이스터 숄더 18성, 0 47, 힘 21%에 에디 힘 2%. 아, 이거 첫 번째 줄이 힘 4였으면 33%였을 텐데 세 번째 이탈이네요. 자, 마이스터 이어링 놀 5성이시고요. 추업 48에 올테 4%, 힘 18%, 에디 010. 웬투스 배지 힘 11, 메이플 트레저 훈장, 탈 망토 추 84, 7성, 힘 30%, 에디 유니크 힘 4%에 010입니다. 티타늄 하트 8성 050. 와, 이거는 오리탈인데? 유니크에 힘 27%고요. 레전 갈 필요 없죠. 에디 010. 아니요, 이거 하고 데리큐브 있어요. 자, 엠블렘 방무 30에 0 12%, 방공공이죠. 에디 유니크, 아, 에디 에픽 06%고요. 에르브의 광휘
미요님 추천업 감사해요.
쌍레입니다. 보 00, 두 번째 이탈이죠. 에디 0 21%, 힘 플러스 1까지 붙어있네요. 자, 무기 류드의 검 놀 12성, 추분 40에 보공 12% 붙어있고요. 힘 12, 그리고 보보, 방, 쌍레 0 플러스 1에 0 18%, 위시그 03% 붙어있습니다. 류드소마네, 류드소마. 처음 보는데? 가외시 2회입니다.
이렇게 해서 스펙 이렇게 되네요. 고추 잠자리 길드였구나, 우리 본주님이. 자, 접종할게요. 다 됐네요.